한글처럼 쉽게 배우는 훈민한자 강의 육 급 한자학습편 제사 강 이 번 사람과 관련자입니다. 먼저 북녘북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두 사람이 서로 등을 대고 앉아있는 그림이 있습니다. 북녘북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두 사람이 등을 대고 있는 모양을 나타내었습니다. 해서에서도 이 사람인을 글자의 변에 나타내고 그리고 왼편을 향한 사람의 뜻을 나타내는 부분 글자를 왼쪽에 결합하고 또 오른편을 향한 사람의 뜻을 나타내는 부분 글자를 오른쪽에 결합하여 북녘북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북녘북 패배할 때는 왼편을 향한 사람과 오른편을 향한 사람이 서로 등을 맞대고 있는 모양을 나타내어 햇볕이 잘 드는 남쪽을 향하여 집을 지을 때에 등진 방향이 일, 북녘이라는 뜻이며 보기로 남북이 있고 등을 돌리고 달아나니 이 패한다 또 달아난다는 뜻이며 보기로 패배가 있습니다. 주인에게 등을 돌리고 달아나는 사람을 나타내어 삼, 배신한다는 뜻을 나타내는 부분 글자의 뜻으로 쓰입니다. 훈과 음은 북녘북, 패할 배, 달아날 배, 배신할 배입니다. 이 북녘북이 패한다, 달아난다, 또 배신한다는 뜻으로 쓰일 때에는 그 음이 북이 아니고 배로 쓰고 또 배로 읽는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잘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별표를 해두고 어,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다음은 변화할 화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한 사람이 거꾸러져 죽은 것을 나타내었습니다. 변화할 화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사람인을 글자의 변에 나타내고 그 오른쪽에 머리가 밑으로 내려가고 다리가 위로 올라온 모양을 결합해서 사람이 거꾸러져 죽는 것을 나타내었습니다. 해서에서도 이 사람인을 글자의 변에 나타내고 그 오른쪽에 사람이 거꾸러져 죽는 것을 나타내는 변화할 화를 결합하여 변화할 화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변화할 화는 사람이 거꾸러져 죽듯이 사건이 일어나 크게 달라지는 것을 나타내어 일 변화한다, 또 된다는 뜻이며 보기로 화합이 있고 사람을 잘 가르쳐 기르면 크게 달라져 좋은 사람이 되듯이 이 교화한다는 뜻이 되며 보기로 교화가 있고 사람이 거꾸러져 삼 죽는다는 뜻이 되며 보기로 화신이 있습니다. 훈과 음은 변화할 화, 될 화, 교화할 화, 또 죽을 화입니다. 한자를 쓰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북녘북은 한 획을 내리긋고 에, 짧게 가로긋고 그리고 약간 치켜서 긋고 그 오른쪽에 에, 다시 오른쪽을 향한 사람을 나타내었습니다. 그러니까 북녘북은 왼쪽을 향한 사람과 오른쪽을 향한 사람이 서로 등진 것을 나타내었는데 햇볕이 잘 드는 남쪽을 향하여 집을 지을 때 등진 방향이 북쪽이라는 뜻에서 북녘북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변화할 화입니다. 변화할 화는 사람인 변에 이 부분 글자는 죽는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거꾸로져 죽는 것처럼 크게 달라져서 변화한다, 또 된다는 뜻입니다. 여기에서 이 북녘북에서 오른쪽에 있는 이 모양과 왼쪽에 있는 이 해서의 모양은 같습니다. 그러나 소전에서는 이 북녘북에서는 오른쪽을 향한 사람이고 변화화에서는 거꾸로져 죽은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해서의 모양이 같더라도 그 뜻이 전혀 다른 뜻이 된 것은 이 전서에가 근거가 있는 것입니다. 다음은 꽃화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꽃의 그림이 있습니다. 꽃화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풀초 머리 밑에 변화할 화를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풀초를 글자의 머리에 나타내고 그 밑에 변화할 화를 결합하여 꽃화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꽃화는 초목에서 새싹이 돋아나더니 어느새 꽃봉오리로 변하여 피어난 일 꽃이라는 뜻이며, 보기로 화초가 있고 꽃처럼 이 아름답다는 뜻이 되며, 보기로 화용이 있고 꽃이 삼 핀다는 뜻이 되며, 보기로 안화가 있습니다. 훈과 음은 꽃화, 아름다울 화, 필화입니다. 다음에는 맏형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형과 아우의 그림이 있습니다. 맏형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입구 밑에 사람의 뜻을 나타내는 걷는 사람인을 결합해서 나타내고, 해서에서도 말한다는 뜻을 나타내는 입구를 글자의 머리에 나타내고 그 밑에 사람의 뜻을 나타내는 걷는 사람인을 결합하여 맏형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맏형은 아우를 보살피고 타이르는 말을 하여 이끌어주는 사람을 나타내어 일, 맏 또는 형이란 뜻이며 보기로 형제가 있습니다. 훈과 음은 맏형, 형, 형입니다. 한자를 쓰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꽃화는 풀초 머리 밑에 변화할 화를 결합해서 예, 초목에서 새싹이 돋아나더니 어느새 잎인가 했는데 이렇게 꽃봉오리로 변화해서 피어난 것이 꽃이라는 뜻에서 꽃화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형형은 아우를에게 타이르는 말을 하고 또 그렇게 지도하고 이끌어주는 그런 사람이 형이라는 뜻에서 형형, 맏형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클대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사람이 정면을 향하여 두 팔과 두 다리를 벌리고 서 있는 그림이 있습니다. 클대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이 사람의 모양을 상형한 글자인데 이 부분이 머리 부분이고 양팔이고 그리고 두 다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해서에서 이 모양이 곧은 선분으로 변형하여 클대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클대는 사람이 두 팔을 수평으로 벌리고 다리를 벌리고 서 있는 앞 모습을 나타내어 하늘과 땅 사이의 사람이 가장 중요하고 일 크다는 뜻이며 보기로 대소가 있고 크게 묶어서 생각하니 이 대강 또는 대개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대강이 있고 사람의 상형자이므로 삼 부분 글자로 쓰일 때는 사람의 뜻이 됩니다. 훈과음은 클대, 대강대, 대개대, 사람대입니다. 다음은 매우 클 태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이 토끼에 비하여 코끼리는 매우 크다는 것을 나타내었습니다. 이 매우 클 태의 짜임은 소전에서는 클대를 위아래로 두 번 포개어서 나타내었습니다. 해서에서도 이 클대를 두 개 포개는 대신에 클대 밑에 밑에 클대를 하나의 점으로 결합해서 나타내었습니다. 자원은 매우 클 태는 클대에 클대를 합한 글자로 글자 모양은 클대에 거듭한다는 기호로 이 점을 더하여 일 매우 크다는 뜻이며 보기로 태평이 있고 큰 것을 강조하여 이 매우란 뜻이 되며 보기로 태고가 있고 곡식의 낟알 중에서 매우 큰 낟알이 삼 콩 또는 팥이라는 뜻이며 보기로 두태가 있습니다. 훈과음은 매우 클태, 매우태, 콩태, 팥태입니다. 한자를 쓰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클대에는 이 가로그은 획은 양팔의 뜻을 나타내고 그리고 여기는 사람의 머리이고 또 한쪽 다리 그리고 다른 쪽 다리입니다. 곧 사람의 모양을 상형하여 사람은 하늘과 땅 사이에서 가장 중요하고 큰 존재라는 뜻입니다. 다음은 매우 클 때는 이 클대의 밑에 점 하나를 찍어서 클대가 위아래로 포개진다는 것을 기호로 나타내서 크고 크니까 매우 크다는 뜻에서 매우 클 태입니다. 다음은 사내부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결혼을 하여 머리에 상투를 뚫고 그리고 동곳을 꽂은 사람의 그림이 있습니다. 사내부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사람대의 그 위에 동곳을 나타낸 한 획을 가로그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이 상투에 꽂은 동곳의 뜻을 나타내는 한의를 위에 나타내고 그 밑에 사람대를 결합하여 사내부 남편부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사내부는 결혼을 하여 머리에 상투를 틀고 동곳을 꽂은 사람이라는 뜻을 나타내어 이 남편 또는 지아비라는 뜻이며 보기로 부부가 있고 장가든 어른이 일 사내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대장부가 있고 사내가 주로 힘든 일을 하므로 삼 일한다는 뜻이 되며 보기로 인부가 있습니다. 훈과 음은 사내부, 남편부, 지아비부, 일할 부입니다. 다음은 하늘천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저 넓고 끝없는 하늘이 사람의 머리 위에 널리 전개되어 있는 것을 나타내었습니다. 하늘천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 이 가로그은 한 획은 하늘을 나타내고 그 밑에 있는 부분은 사람대입니다. 해서에서도 이 하늘의 뜻을 나타낸 한 획을 글자의 위에 가로긋고 그 밑에 사람대 클대를 결합하여 하늘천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하늘천은 하늘이 사람의 머리 위에 끝없이 널리 전개되어 있는 것을 나타내어 일 하늘이라는 뜻이며 보기로 천지가 있고 하늘을 다스리는 분이 이 하느님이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천심이 있고 하늘처럼 저절로 있는 삼 자연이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천연이 있고 임금이 백성들에게 자신의 권위를 높이려고 하늘의 자손이라고 하여 사 임금 또는 천자의 뜻이 되며 보기로 천자나 천황이 있습니다. 훈과 음은 하늘천, 하느님천, 자연천, 임금천, 천자천입니다. 한자를 쓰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사내부는 결혼을 하여서 상투를 틀고 머리에 동곳을 꽂은 것을 한 획을 그어서 나타내고 그 사람이라는 뜻에서 사람대를 결합해서 사내부의 글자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하늘천입니다. 하늘천은 하늘이 사람의 머리 위에 끝없이 전개되어 있다는 뜻을 나타내어서 하늘을 나타내는 한 획 밑에 사람대를 결합하여 하늘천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가운데 앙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물통을 매단 긴 장대로 물을 깃는 사람의 그림이 있습니다. 가운데 앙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물통을 매단 긴 장대를 상형한 글자와 사람대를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이 물통을 매단 긴 장대를 상형한 이 부분 글자에 사람대를 결합하여 가운데앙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가운데앙은 물통을 매단 긴 장대로 물을 깃거나 물건을 운반하는 사람은 장대의 한 가운데를 어깨에 메어야 기울지 않는다는 뜻을 나타내어 이를 가운데라는 뜻이며 보기로 중앙이 있습니다. 훈과 음은 가운데 앙입니다. 다음은 또 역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사람의 겨드랑이는 왼쪽에도 있고 오른쪽에도 또 있다는 것을 나타내었습니다. 또 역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이 소전의 사람 대 모양의 겨드랑이가 있는 곳에 양쪽에 각각 한 획을 결합하여 또 역의 글자가 되었습니다. 해서에서도 이 클대의 모양을 변형하여 글자의 중앙에 나타내고 그 양쪽에 양쪽 겨드랑이를 나타내는 두 점을 결합하여 또 역의 글자가 되었습니다. 자원은 또 역은 사람의 양쪽 팔 아래의 겨드랑이는 왼쪽에도 있고 오른쪽에도 일, 또 또한 있다는 뜻이며 보기로 역시가 있습니다. 훈과 음은 또 역 또한 역입니다. 한자를 쓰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가운데 앙은 물통을 매단 긴 장대 상형자는 바로 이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된 것이 이 물통을 매단 긴 장대의 모양이 되겠죠. 그래서 이 물통을 매단 장대를 나타내는 이 부분 글자를 먼저 나타내고, 그리고 그 어, 물통을 맬 때는 사람이 그 한 가운데를 메어야 기울지 않는다는 뜻에서 사람대를 그 가운데에 결합하여 가운데 앙의 글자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또 역입니다. 또 역은 사람대를 이런 모양으로 변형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이 머리이고 양팔이고 또 이것은 한쪽 다리 또 다른 쪽 다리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사람대이고 왼쪽 겨드랑이 오른쪽 겨드랑이를 나타내어서 겨드랑이는 왼쪽에도 있고 오른쪽에도 또 있다는 뜻에서 또 역 또한 역이 되었습니다. 만약에 클대가 있는 이 모양 그대로 여기에 왼쪽 겨드랑이와 오른쪽 겨드랑이를 점을 찍어서 나타내면은 이 부분은 너무 좁고 또 이 부분은 넓어서 글자의 균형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글자의 모양을 변형한 것입니다.